이 하우스가 중고 파이프인데 개수를 몇 개인지 몰라요. 파이프를 최대한 많이 써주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개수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프가 몇 개 들어갈지 모르니까 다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원래 12m 정도 파이프는요, 25개 정도가 들어가요. 근데 지금 여기가 파이프가 몇 개 될지 모르니까 파이프부터 조립을 해봐야 돼요. 총 파이프 개수는 30개가 나왔더라고요. 30개 좀 더 나왔는데 이제 30개만 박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30개를 계산해 보니까 약 40cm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. 그렇게 40cm 간격으로 구멍을 뚫어야겠죠. 이것도 무한 작업인데 지금 여기가 전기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걸 구멍을 뚫을 장비가 지금 없어요. 12m짜리 하우스 짓는다고 했을 때 제가 아까 25개라 했잖아요. 그럼 양쪽으로 하니까 50개를 뚫어야 되는데 지금 30개를 박아야 되니까 이거는 60개를 뚫어야겠죠. 이것 뚫기 위해서 연장을 살 수도 없고 렌탈을 해볼 수도 없고, 그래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, 도구는 대꼬락에서 옛날에 하우스를 구멍을 뚫었던 그런 방식이에요. 그나마 다행인 게 돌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죠. 지금 자세히 보시면요, 저 끝에 끈이 달려 있어요. 그래서 구멍 높이를 조절하는 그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소형 하우스는 방법이 없어요. 근다고 해서 장비를 빌려오기도 그러고 해서 저렇게 수작업으로 다 뜨는 수밖에 없습니다.